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도 아주 참 험한 놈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인데요, 알페온입니다. 알페온인데, 야, 이거 아주 진-, 정말 심각한 상태가 지금 된 상태로 지금 저희 공장에 입고가 됐는데, 어, 일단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로 오시죠. 차주분이, 어, 차주분이, 어, 주행을 하시고 코너를 도시다가 이 옆에 돌이 있는 거를 못 보시고 그냥 과감하게 코너를 도셔서 지금 보시다시피 스태프가 어우 어마어마하게 지금 파손이 됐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진짜 이거는 누가 봐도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누굽니까? 망치 아닙니까? 망치. 망치가 깔끔하게 한번 판금을 해서, 어, 수리를 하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아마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차를 운전하시다 보면 기둥이라든가 또 특히 야간에 코너를 도는데 너무 바짝 돌아서 이런 사이드 스태프들이 파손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어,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좀 여유 있게, 코너 같은 경우는 여유 있게 도셔야, 어, 이런, 어, 부상사가 안 일어나요. 이건 진짜 완전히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보십시오. 이게 상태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거 뭐 지금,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근데 이거를 갈자면은 얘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수리가. 이 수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그래서, 야, 제가 이거를 또 망치돌이가 열심히 망치질을 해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더 정확하실 겁니다. 자, 어우, 어마어마하죠? 상태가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깔끔하게, 원래 판금이라는 게 백 퍼센트 교환은 백 퍼센트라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줄 수는 있지만 판금은 솔직한 얘기로 백 퍼센트라는 게 없어요. 이렇게 형태가 완전히 다, 어, 일그러진 상태는, 어, 저도 아무리 판금을 몇십 년 했지만 굉장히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만족을 원하신다면 판금 못 하세요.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판금이라는 건 말 그대로 판금이기 때문에 요거는 최대한 원래의 모습으로 어, 저희가 만들어 드리는 게 판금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유형의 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주의하시고요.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제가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이 상태로는 어떻게 판금이 안 돼요. 그래서 페인트를 다 벗겨내고 하단에 실리콘 처리되어 있는 부분까지도 완벽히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제거를 해, 자, 제거를 해주고 가장 깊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 해서 제가 이런, 어, 이런 부위들을 작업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철판이에요. 그래서 이런 철판을 이용해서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덧붙여서 잡아 당길 겁니다. 그냥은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런 작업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당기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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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밖으로 빼내야 됩니다. 일단은 일 차적으로 <clears throat> 이런 작업을 해야지만이 가장 많이 들어간 부분부터 빼내야지만이 나머지는 어, 일단 스포트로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말을 <clears throat> 좀 설명을 하면서 해드리고 싶은데, 뭐 이게 뭐 그다지 크게 뭐 설명을 드리기는 조금 어 특별한 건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부위들을 조금씩 조금씩 어, 빼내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어느 정도 빼내고 어느 정도, 어, 그 모양이 나오면 미세하게 이제 면을 만드는 그런 작업은 이런 당기는 작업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빼는 그런 스포트 작업을 병행, 병행을 할 겁니다. 그때는 조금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서 할 건데, 솔직히 지금 당기는 거 이런 작업이 조금 힘들어요. 막 숨차요. 그래서 제가 조금 말이 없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어, 나중에 여기도 어차피 이렇게 용접 자국이 있는데, 어, 안에서 녹이 피면 어떡하냐, 어, 걱정을 하시겠죠. 근데, 어, 제가 어차피 작업이 다 마무리되면 방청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차를 리프트에 띄워서 이 안쪽에 그 공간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그 공간으로 인해서 아주 작은 구멍을 낼 거예요. 그 사이로 해서 제가 방청 작업을 하고 그 구멍을 다시 메꾸는 그런 작업을 할 건데, 그거는 이제, 어, 거의 마무리 다 되고 나서 그렇게 할 거니까 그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어, 여러분, 다리가 아, 너무 아파서 잠깐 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 짜잔! 망치가 다시 왔습니다. 아이고, 땀납니다. 요즘 테레비를 보면 코로나에 관련된 지금 초국가적인 비상 사태인데, 참 대구, 대구에 계신 분들 진짜 너무 걱정이 됩니다. 어, 진짜 대구에서, 경북과 대구에서 그렇게 많은 코로나 감염자가 나왔고, 또 그로 인해서 어, 어떻게 보면 진짜 하루하루 굉장히 음, 걱정 속에 지내실 것 같은데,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북 도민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분명히 코로나는 어, 이겨낼 거 확신합니다, 저는. 그래서 음, 제가 뭐 큰 힘은 지금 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응원의 메시지라도 좀 한번 하고 싶은 어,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구, 그다음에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지금 힘들어하시는 분들 모두 파이팅 하십시오. 아이고 뜨겁습니다. 아이고 뜨거워.